샤프 건조기 16kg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세탁의 효율성을 한층 더 높여줄 LG 정품 통돌이 세탁기 스텐레스 거름망 필터 2개 세트를 소개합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세탁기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는 먼지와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내어 옷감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세탁기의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세척이 용이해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즐라이프 거울이 포함되어 있어 세탁실을 보다 깔끔하고 세련되게 꾸밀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거울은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실용적인 역할까지 수행하며 세탁실에서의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LG 정품 통돌이 세탁기 스텐레스 거름망 필터 세트로 세탁의 질을 높이고 세탁실을 스타일리시하게 변신시켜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